여러분 안녕하세요, 윤밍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짜잔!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게 뭐냐면요, 유상무 랜덤박스라고 해가지고 팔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
또 저희 유상무 씨가 또 저희 학교 선배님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.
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립이라는 어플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. 가격은 삼천 원인데 배송비가 이천오백 원에서 오천오백 원에 구매하였습니다. 여기에 뭐가 있는지 제가 봤는데 제일 좋은 건 이제 에어, 에어팟, 에어팟이 제일 좋고요. 그리고 뭐 벽돌, 사인 들어있는 벽돌, 뭐 스타벅스 텀블러, 영화, 영화 예매, 그 씨지브이 영화 그 쿠폰, 바람막이, 뭐 로또, 옷, 뭐, 뭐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다양하게 들어있어요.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살짝 이렇게 해보니까 이렇게 벽돌 같아요.
벽돌 같아요.
그냥 느낌이 벽돌이에요. 그냥. 예. 혹시 모르니까 한번 뜯어볼게요. <laughs> 진짜 제발. 짜자자자잔. 아! 아, 벽돌이 아닐 수도 있겠다. 이게 이렇게 나와 있네요. <laughs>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. 박스 안에 박스가 또 있네, 아주. 이렇게, 네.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. 짠! 진짜 뜯어볼게요. 어? <laughs> 벽돌 같아. 자, 하나, 둘, 셋. 짠! <gasps> 여러분! 저 꼴등 아니에요! 대박! 아, 어떡해! 대박! 여러분! 저 이거, 뭐냐? 이거 스타벅스 텀블러 나왔어요. 우와! 아, 나 진짜, 뭐야? 어머. 대박이다. 제가 진짜 기대 안 했거든요? 저 솔직히 벽돌 나올 줄 알았는데 <gasps> 무슨 일이야. 저 또 텀블러 되게 좋아하거든요. 아, 어떻게 열어? 아, 뭐 어떻게 여는 거지? 대박이다, 여러분. 그 스타벅스 거 맞죠? <laughs> 이것 봐요. 엄청 예쁘다. 이렇게 위에 뚜껑이 있고 이렇게 열어가지고 스테인리스로 돼 있는 거네요. 따뜻한 거. 이제 또 겨울이니까 여기다가 따뜻한 커피 하나 이렇게 먹을 수 있게끔. 안에는 그냥 종이에요. 네. 안에는 그냥 종이네요. 헉, 대박! 어떡해, 내가 꼴등이 안 나왔어. <laughs> 와, 감사합니다, 진짜. 잘 쓸게요. 와, 짱! 그럼 여러분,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